ElastiCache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주로 ElastiCache는 이 클러스터와 노드 형태로 구성이 되는데요. In-memory 형태다 보니까 메모리는 이제 휘발성도 높고 만약에 가용성을 유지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클러스터 형태로 저장하고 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ElastiCache는 기본적으로 클러스터를 이제 구성하고 그 클러스터는 여러 개의 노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이 ElastiCache를 구성하는 서비스로 큰 두 가지 엔진이 있는데요. Redis라는 엔진과 Memcached라는 엔진이 있습니다. Redis 엔진은 주로 이제 서비스가 조금 무겁거나 안정적이거나 그리고 다양한 데이터 타입을 저장할 때 Redis를 많이 활용하고, 아주 경량화되거나 가벼운 서비스를 빠르게 제공해야 될 때 Memcached라는 서비스 엔진을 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파라미터 그룹이 있고, 이 파라미터 그룹에는 뭐 클러스터 설정과 이 구성에 대한 관리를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ElastiCache가 in-memory이기 때문에 이 백업과 복구에 대한 정책이 매우 필요합니다. 사실 가용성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는 건데요. 그 가용성에 대한 부분은 이 클러스터 상태 백업이나 이 복구를 스냅샷을 통해서 진행함으로써 가능합니다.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다 보니까 보안 접근 제어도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ElastiCache는 크게 Memcached와 Redis가 두 개로 나눠지고요. 처음 ElastiCache를 구성할 때 이 둘 중에 하나의 엔진을 선택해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시면 우리가 다양한 서버에서 이제 뭐 실시간으로 세션 관리라든지 진행을 할 때 이제 뭐 master slave와 관계로 이 다양한 그 가용 영역 A와 가용 영역 B를 나누고 마스터 영역을 접근하고 그 마스터 영역에서 복제되는 서비스를 통해서 클러스터와 노드가 관리되는 형태로 ElastiCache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